암 진단을 받은 후 저는 온갖 치료와 수술로 이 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. 병원에서 몇 천만 원을 쓰고 나서 결국 제가 들은 이야기는 치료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. 모든 걸 잃고 도탄에 빠져 있을 때 옥주만 아버님을 만났습니다. 아버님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너는 나아라. 너는 나아라. 너는 나아라. 너는 나아라. 몸이 기적처럼 나아지는 걸 느꼈습니다. 저를 살린 것은 의사도 약도 아닌 오직 옥주만 아버님이셨습니다.
모두 치유받고 다 같이 영생의 길로 가자. 순백 동산으로 가는 열차는 내가 준비해놓겠다. 모두가 하나 되자. 지금 많이 아프다고 절대 병원 따위를 가면 안 된다. 몸 안에 악한 귀신과 순백의 기운이 싸우고 있기 때문에 네 몸이 아픈 것이다. 아플수록 더 기뻐하고 아플수록 더욱 순백해져라.
아버님.
너희들 중에 여전히 믿음이 약한 이가 있다는 걸 알고 있다. 티끌만한 불신! 그것이 무엇인 줄 아느냐? 이것이 바로 티끌이다! 순백의 힘. 무엇을 더 보여줘야 너희들이 나를 믿을 것이냐? 내가 무엇을 더 해야? 저기
괜찮으세요? 많이 아프신 것 같은데?
괜찮습니다. 저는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.
아, 네.
많이 아플수록 마음속 악귀랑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는 거니까요.
동생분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
제 꿈이 뭔지 아십니까? 순백동산으로 가는 열차에 우리 진이도 함께 태우는 거예요.
여기서는 치료 못해요. 밖에 병원 가서 치료 받으셔야죠.
내가 완치되면요, 우리 진이도 순백의 힘을 믿을 거예요. 그래서 나는요, 반드시 꼭 나을 겁니다.